Mr. Trot 3에서 가장 뜨거운 참가자는 과연 누구일까요? 3주 연속 1위를 지킨 참가자가 있는 반면 순위가 급상승한 새로운 다크호스도 등장했습니다. 과연 여러분의 최애 트로트 스타는 이 리스트에 포함되었을까요? 당신이 응원하는 참가자가 순위권에 들었는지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5위 주혁진 물쇼, 폭발적인 성장세. 이번 주 가장 눈에 띄는 인물은 바로 주혁진이다. 지난주까지 중위권에 머물던 그가 온라인 투표 3주차에서 5위를 기록하며 단숨에 주목받는 참가자로 떠올랐다. 단순한 인기 상승이 아니라 실제 투표수에서 큰 폭의 증가를 보이며 강력한 상승세를 증명했다. 지난주 2주차 대비 주혁진의 투표수는 약 35% 증가하며 5위 진입과 동시에 상위권을 위협하는 존재로 자리 잡았다. 팬들의 기대가 높아지는 가운데 주혁진이 어떤 무대로 이 변화를 만들어냈는지 살펴보자. 폭발적인 무대 물쇼, 카리스마와 가창력으로 압도. 주혁진이 선택한 곡은 물쇼로 시작부터 강렬한 퍼포먼스로 관객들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그는 무대를 휘어잡는 에너지와 파워풀한 가창력으로 공연장을 단숨에 열광의 도가니로 만들었다. 특히 후반부의 고음 파트에서 15초 이상 지속된 롱톤은 관객들의 탄성을 자아냈으며 현장 투표에서도 높은 점수를 기록했다. 무대 후반, 물을 활용한 연출과 함께 터져나온 그의 폭발적인 성량은 심사위원들마저 감탄하게 만들었다. 마스터 장윤정은 무대를 정말 즐길 줄 아는 가수다. 노래뿐만 아니라 퍼포먼스까지 완벽했다. 라고 평가했으며 진성 또한 이 무대야말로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줬다. 라고 극찬했다. 방송 직후 공개된 주혁진의 물쇼 무대 영상은 24시간 만에 30만 조회수를 돌파하며 뜨거운 관심을 입증했다. 이는 같은 날 공개된 다른 참가자들의 무대 영상보다 약 40% 높은 조회수 증가율을 기록한 것이다. 특히 댓글 수가 평소 대비 2배 이상 증가하며 새로운 팬들이 빠르게 유입되고 있음을 보여주었다. 댓글 반응을 살펴보면 주혁진의 진짜 매력을 이제야 알게 됐다. 앞으로도 꼭 응원할 것이다. 완전 무대 장악력 최고. 다음 무대가 너무 기대된다. 이제야 발견한 보석 같은 가수. 더 많은 사람들이 알아줬으면 좋겠다. 등의 긍정적인 평가가 이어지고 있다. 이번 순위 상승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다. 주혁진은 매 라운드마다 성장하는 모습을 보이며 탄탄한 팬층을 형성하고 있다. 현재 공식 팬카페 회원수는 한 주 만에 1.500명 이상 증가했으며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도 그의 이름이 자주 거론되고 있다. 전문가들은 주혁진이 단순한 일회성 인기가 아니라 확실한 팬덤을 구축하면서 장기적으로 상위권을 노릴 가능성이 높다 라고 분석하고 있다.
과연 다음 주에도 주혁진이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을까? 이제 경쟁은 더욱 뜨거워지고 있다. 4위 박지후 아쉬운 실수에도 여전한 인기. 지난주 3위를 기록했던 박지후가 이번 주 4위로 한 단계 하락했다. 하지만 단순한 순위 변화보다 더욱 주목할 점은 그의 팬덤이 여전히 강력하다는 것이다. 박지후는 지난 라운드에서 이어폰 착용 중 발생한 기술적 문제로 인해 최상의 컨디션을 발휘하지 못했다. 무대 도중 순간적으로 리듬을 놓치는 실수가 있었지만 그는 당황하지 않고 끝까지 무대를 완성하며 프로페셔널한 모습을 보여주었다. 이와 같은 실수에도 불구하고 그의 무대에 대한 팬들의 응원은 여전히 뜨거웠다. 박지후는 지난 라운드에서 예상치 못한 기술적 문제가 발생하며 순간적으로 집중력을 잃는 모습을 보였다. 하지만 그는 빠르게 컨트롤을 되찾으며 무대를 끝까지 소화해냈다. 마스터 장윤정은 기술적인 문제는 언제든 발생할 수 있다. 중요한 건 이를 어떻게 극복하느냐인데 박지후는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무대를 이끌어갔다. 이는 그가 단순한 참가자가 아니라 진정한 가수로서 성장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장면이었다. 라며 그의 무대 태도를 높이 평가했다. 진성 또한 트로트 가수로서 갖춰야 할 가장 중요한 요소는 흔들리지 않는 무대 장악력인데 박지후는 그것을 증명했다. 이번 실수를 발판 삼아 더 성장할 것이라고 격려했다. 비록 한 단계 순위가 하락했지만 박지후의 팬층은 여전히 견고하다. 그의 무대 영상은 공개 후 48시간 만에 50만 조회수를 돌파하며 순위 변화와 관계없이 강한 영향력을 입증했다. 특히 좋아요 수가 5만 개 이상 기록되며 여전히 많은 팬들이 그를 응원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다. 또한 박지후의 온라인 팬카페 회원수는 한 주 만에 약 2.000명 증가했고 SNS에서는 그의 다음 무대에 대한 기대감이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다. 팬들의 반응을 살펴보면 실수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무대를 완성하는 모습이 너무 멋졌다. 박지후의 목소리는 언제 들어도 감동적이다. 다음 무대에서 꼭 더 멋진 모습 보여줄 거라 믿는다. 이번 실수는 성장의 과정일 뿐 더 강해질 박지후가 기대된다. 라는 긍정적인 반응이 줄을 이었다. 기술적 문제로 아쉬운 순간이 있었지만 박지후는 여전히 상위권을 유지하며 강력한 경쟁자로 남아있다. 무엇보다 팬들의 신뢰와 응원이 두터운 만큼 다음 라운드에서는 더 완벽한 무대로 반등할 가능성이 크다. 과연 박지후가 다음 무대에서 다시 탑3로 복귀할 수 있을까? 그의 성장과 도전이 계속되면서 경쟁은 더욱 흥미진진해지고 있다. 3위 남승민 무대에서 빛난 가창력과 감동적인 퍼포먼스.
남승민은 이번 주 3위에 오르며 팬들에게 감동적인 무대를 선사했다. 지난주 5위에서 두 단계 상승한 그는 무대에서 한층 더 성숙해진 가창력과 감동을 전하며 순위를 끌어올렸다. 그가 선택한 곡은 나훈아의 왜 울며 살아 로. 이 곡은 그만의 특색 있는 목소리로 더욱 빛을 발했다. 이번 무대에서 남승민은 감정을 담은 노래와 세련된 기교로 관객과 심사위원들 모두에게 큰 인기를 끌었다. 특히 고음 구간에서의 안정적인 발음과 감동적인 음성 처리는 그를 더욱 돋보이게 했다. 그의 부드럽고 감미로운 목소리가 곡의 감성을 그대로 전달하면서 팬들에게 큰 울림을 선사했다. 또한 남승민은 무대 중 이찬원 마스터의 세심한 조언을 받으며 기술적인 부분에서 더욱 발전된 모습을 보여주었다. 이찬원은 그의 성숙한 무대 태도와 풍부한 감정을 칭찬하며 남승민은 노래에 대한 진지한 태도가 돋보인다. 이번 무대에서 그가 느낀 감정을 완벽하게 전달했다. 고 말했다. 남승민의 팬들은 그의 성장에 큰 기대감을 보이며 응원을 아끼지 않았다. 유튜브에서 무대 영상은 빠르게 조회수를 쌓아가며 인기를 끌었고 SNS에서는 그의 팬들이 다음 무대에 대한 기대감을 나타내는 글을 많이 올리고 있다. 그의 무대 영상은 공개 48시간 만에 70만 조회수를 돌파하며 큰 인기를 얻었고 좋아요 수는 6만 개 이상 기록되었다. 팬들의 반응은 다음과 같다. 남승민의 음색은 언제 들어도 감동적이다. 다음 무대에서 더 멋진 모습을 보여줄 것 같아 기대된다. 그의 목소리와 무대 매너는 점점 더 발전하는 것 같다. 이번 무대 정말 감동적이었다. 남승민의 순위 상승은 실력뿐만 아니라 팬들과의 끈끈한 관계가 큰 힘이 되었다는 점에서 더욱 의미가 있다. 이번 주 3위로 올라선 그는 이번 시즌에서 강력한 경쟁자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했다. 그의 온라인 팬카페 회원수는 한 주 만에 1.500명 이상 증가했으며 SNS에서의 팔로워 수는 10% 상승했다. 남승민이 더 높은 순위로 올라갈 수 있을지, 그리고 그의 감동적인 퍼포먼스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될 수 있을지 그 미래가 더욱 궁금해진다. 2위 손빈아, 막모로 아쉬운 1위 탈환 실패. 그러나 여전히 강력한 존재감. 손빈아는 이번 주에도 여전히 2위를 유지하며 강력한 경쟁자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했다. 이번 주 그가 선택한 곡은 나훈아의 막모로. 이 곡의 깊은 감성과 손빈아의 감정선이 잘 맞아떨어지며 무대에서 큰 인상을 남겼다. 곡이 가지고 있는 슬프고 애절한 분위기 속에서 손빈아는 특유의 고음과 감동적인 발음을 잘 살려 팬들을 사로잡았다. 그녀는 감정이 묻어나는 풍부한 목소리로 무대를 채웠으며 막모 위 가사에 담긴 이야기와 감정을 관객에게 진심으로 전달했다. 특히 고음에서의 안정적이고도 섬세한 발음이 돋보였고 손빈아는 무대 중간중간 관객을 바라보며 감정을 더 풍부하게 표현했다. 이 부분이 마스터들의 높은 평가를 받았다. 마스터 장윤정은 손빈아의 무대에 대해 손빈아는 무대에서 감정을 자유자재로 풀어내며 노래를 한다.
감정선이 중요한 트로트에서 그녀는 그 부분에서 특히 뛰어난 능력을 보여주었다. 고 평했다. 또한 진성은 손빈아는 고음 처리와 발음에서 큰 장점을 가지고 있다. 이번 무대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감정을 공유하는 느낌이었다. 고 전했다. 손빈아의 팬들은 여전히 그녀의 무대에 대한 기대감을 놓치지 않고 있다. 그동안 꾸준한 인기를 얻었던 그녀는 이번 주에도 2위로 유지되며 팬들의 뜨거운 응원을 받았다. 손빈아의 무대 영상은 공개 48시간 만에 80만 조회수를 돌파했으며 SNS에서는 팬들이 그녀의 무대에 대해 찬사를 보내며 다음 무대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냈다. 팬들의 반응은 매우 긍정적이다. 손빈아의 목소리는 듣기만 해도 마음이 평안해진다. 이번 무대 역시 감동적이었다. 감정선이 살아있는 손빈아의 노래. 정말 듣는 내내 가슴이 아팠다. 손빈아는 지난 몇 주간 1위를 놓친 아쉬움이 있지만 여전히 팬들과의 유대가 강하고 그들의 지지를 받으며 높은 순위를 유지하고 있다. 앞으로 그녀가 더 나은 무대를 보여줄 것이라는 믿음은 확고하다. 또한 손빈아의 SNS 팔로워 수는 이번 주에 약 2.000명 증가했으며 팬카페 회원수 또한 꾸준히 늘어나는 추세이다. 그녀의 무대 영상은 조회수와 좋아요 수에서 놀라운 성과를 기록하며 그녀의 존재감을 더욱 확실히 증명했다. 손빈아는 앞으로도 감동적인 노래와 무대를 통해 계속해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것으로 보인다. 그녀의 다음 무대가 기대되는 이유는 이번 2위 성과를 발판 삼아 더욱 성장한 모습을 보여줄 것이라는 확신 때문이다. 1위 김용빈, 이별로 3주 연속 1위. 감동적인 목소리로 관객 사로잡다. 김용빈은 이번 주에도 3주 연속 1위를 차지하며 그 어떤 경쟁자보다 강력한 존재감을 과시했다. 이번 주 그가 선택한 곡은 패티 김의 이별로. 이 곡의 슬프고 애절한 분위기 속에서 김용빈은 자신의 목소리로 관객과 심리적인 교감을 이끌어냈다. 그의 목소리는 마치 오랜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을 듯한 깊은 감동을 전하며 무대 위에서 한순간도 긴장을 풀지 않고 집중력을 유지했다. 김용빈의 목소리는 단순히 기술적인 완벽함을 넘어 감정을 진심으로 담아내는 힘이 있었다. 특히 이별 위 가사와 멜로디를 섬세하게 풀어내면서도 그 안에 숨겨진 깊은 슬픔을 고스란히 전달했다. 무대 중간중간 강약을 조절하며 감정을 다채롭게 표현한 김용빈은 감동적인 피날레까지 이끌어내며 무대를 마무리했다. 마스터 장윤정은 그의 무대에 대해 김용빈은 감정을 표현하는 데 있어 어떤 곡이든 진지하게 임하는 태도를 보여준다. 특히 이번 곡에서 그는 자신만의 스타일을 확실히 보여주었고 그 고유의 감성은 어떤 무대에서도 빛을 발한다 고 말했다. 진성은 김용빈은 이미 노래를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자신의 목소리로 이야기를 전하는 아티스트로서 자리매김하고 있다. 이 곡에서는 그런 특성이 잘 드러났다 며 그의 가창력을 높이 평가했다.
그의 팬들은 이번 주에도 여전히 그를 향한 뜨거운 응원을 보내고 있다. 김용빈의 무대 영상은 공개 48시간 만에 100만 조회수를 돌파하며 조회수와 좋아요 수에서도 놀라운 기록을 세웠다. SNS에서는 그의 무대에 대한 긍정적인 반응이 계속 이어지고 있으며 팬들은 김용빈의 다음 무대에 대한 기대감을 표명하고 있다. 팬들의 반응은 다음과 같다. 김용빈의 목소리는 언제 들어도 감동적이다. 이번 무대는 특히 그가 전하는 감정이 정말 와닿았다. 이별이라는 곡을 이렇게 아름답고 슬프게 부를 수 있는 사람은 정말 김용빈뿐인 것 같다. 김용빈은 이번 주에도 압도적인 순위로 1위를 지키며 강력한 영향력을 입증했다. 그가 이룬 3주 연속 1위는 단순한 운이 아니라 그의 노력과 감성적인 깊이가 고스란히 드러난 결과였다. 또한 김용빈은 팬들에게 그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진정한 아티스트로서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에서 큰 사랑을 받고 있다. 김용빈의 SNS 팔로워 수는 이번 주에 3.000명 이상 증가했으며 팬카페 회원 수도 꾸준히 증가하고 있다. 그의 인기는 계속해서 상승 중이며 앞으로도 더 많은 무대에서 그의 감동적인 목소리를 들을 수 있을 것이다. 김용빈이 3주 연속 1위를 지키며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그의 향후 여정이 더욱 기대된다. 이번 성과를 발판 삼아 더 큰 도약을 할 김용빈의 무대가 기다려진다. 이번 주 경연은 더욱 흥미진진해지고 있습니다. 참가자들의 실력과 열정은 계속해서 무대를 뜨겁게 달구고 있으며 어떤 이가 결국 우승의 자리에 오를지 매우 기대됩니다. 앞으로의 경연에서도 더 많은 놀라운 무대가 펼쳐질 것입니다. 함께 지켜봐 주세요. 이번 주 무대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순간은 무엇이었나요? 앞으로 어떤 참가자가 더 발전할 것 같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앞으로 더 많은 영상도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